오늘은 선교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월강을 선교하는 교회로 세우시고 아름답게 사용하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선교주일에 추가로 파송하는 선교사 아홉 가정을 소개합니다. 러시아 임요한 윤승미 선교사, 사역지에서 교회 개척, 엔지오 고려인 자선단체, 문화, 자선, 의료, 자연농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인도 하승재 박진숙 선교사, 사역지에서 팀사역, 지도자 훈련, 캠퍼스, 제자양육, 사회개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박은덕 이혜정 선교사, 사역지에서 지도자 훈련, 교회 개척, 고아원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문경렬 조경자 선교사, 사역지에서 교회 개척, 신학교 사역, 학교 교수, 지도자 훈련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팔국 나선학 송명숙 선교사, 사역지에서 교회 개척, 캠퍼스 극률, 지도자 훈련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팔국 최재민 양천의 선교사, 사역지에서 교회 개척, 캠퍼스, 엠케이, 스포츠, 문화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인도 윤정희 선교사, 사역지에서 사회개발, 언어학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팔국 정원길 배성희 선교사, 사역지에서 교회개척, 신학교, 어린이, 지도자 훈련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편기훈 선교사, 사역지에서 캠퍼스 문화, 어린이, 태권도 사역을 감당합니다. 이로써 월강은 이천십사 년 일월 현재 파송 선교사 열한 가정, 자비량 선교사 두 가정, 후원 선교사 이백삼십육 가정 등 총 육십칠 개국 이백오십이 가정의 선교사를 파송 후원하게 됐습니다. 월강의 이름으로 파송하고 후원하는 선교사들이 전 세계 오대양 육대주에 흩어져 복음의 증인으로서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월강의 국내 선교. 월강은 국내 형제교회 서른다섯 곳과 서른여덟 개 기관을 후원하며 섬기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월강은 직접 지역을 찾아가 복음의 증인으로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경남 밀양 신년 전도여행에 이어서 이천십삼 년 거창으로 새롭게 전도의 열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함평도 올해로 사 년째 복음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월강의 선교사역. 월강은 파송과 후원으로 보내는 선교사역과 함께 각종 훈련학교와 해외 아웃리치를 통해 선교사역을 경험하고 선교지의 다양한 경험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월강 선교학교는 현재 십팔 기를 수료했고 십이 주간의 선교학교를 통해 선교사의 사명을 체험하고 청소년 제자훈련 와이티에스는 현재 십구 기를 수료하였고 태국 치앙마이 지역으로 아웃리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해외 의료 선교는 매년 해외 선교사와 협력해 의료시설이 부족한 선교 지역에 전문의의 치료와 의약품으로 선교사들의 선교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 유럽에 있는 한국인 이 세를 초청해 신앙과 한민족의 뿌리를 찾아가는 Love Jesus Love Korea. 이천십일 년 사 회 엘제이엘케이 때는 유럽과 북미주를 중심으로 지경을 넓혀가게 하셨습니다. 조국의 품과 신앙을 경험하고 유럽과 북미에 다시금 예배 회복과 순결한 신부로 세우시려는 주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지금까지 월광에 온 성도들의 선교지에 대한 기도와 흘려보냄의 귀한 섬김이 선교지역에 큰 힘과 도움을 줬습니다. 올해도 작정된 선교 헌금을 통해 민족과 열방을 향한 주님의 귀한 지상명령을 이뤄가며 땅끝까지 주님의 증인된 교회로 쓰임받길 소망합니다.